이 영상을 보시면 사업자분들께서 자기 자본이 부족한 경우에 이제 외부 자본인 무상지원금을 통해서 원활하게 기술 개발과 사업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내용으로 보다 원활하게 사업을 영위하시기를 권장드리겠습니다. 정직한 영업으로 안정적인 현금 흐름과 시스템을 구축한다. 네, 사업자 필독의 허영근 대표입니다. 벌써 내일이 금요일이고요. 다음 주가 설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마음이 들떠 있을 것이고 되게 기분 좋은 마음으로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나 우리가 다음 주가 끝나게 되면 2월 초부터 바로 중요한 지원 사업 두 가지가 진행이 되고요. 벌써 1월 초에 시작했던 중요한 고용지원금 또한 곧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세 가지를 제가 빨리 중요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보셔서 얼마 남지 않은 열흘 동안에 잘 준비하셔서 내가 어느 지원 사업이 가능한지를 빨리 검토하시고 신청 계획을 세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주제는 1월, 2월 사이의 핵심 무상 지원 사업이 되겠습니다. 보시면 정보는 돈입니다. 저희 사업자 필독은 소상공인 24, 비즈인포 주요 공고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핵심적인 정보들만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보셔서 사업적으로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세 가지 말씀을 드릴 거예요. 고용지원금, 그리고 초격차 지원, 그리고 청년 창업에 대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바로 이 사이트 보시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소상공인 24입니다. 보시면 소상공인 고용보험료 지원사업 공고가 있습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요, 신청이 언제였냐 하면 1월 1일이었어요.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께서 벌써 1월 말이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사실 보시면 여기에 4만 명을 지원해주고 있는데 지금 벌써 많은 분들이 신청했겠죠. 그렇기 때문에 2월달 넘어가시기 전에 최대한 많은 분들께서 여기 지원사업 공고를 체크를 하셔서 신청했으면 좋겠습니다. 사이트는 소상공인 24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이 부분 꼭 확인하시고요. 자, 두 번째, 초격차 스타트업 1000 플러스 프로젝트입니다. 딥스라고 되어 있는데요. 사업화가 가능한 창업기업에 대해서 모집하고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지원 사업은 파이가 클수록 그만큼 어렵지만 가치가 있다고 판단합니다. 그래서 이 지원 사업 중에 초격차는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가 볼 때에는 일반적으로 AI 분야가 있을 수가 있고요. AI 분야, 핵심 분야 사업화가 있고요. 그리고 X 스타트업 보시면 마이크로 딥스가 있고요. 딥스가 있고요. 그 다음에 비욘드 딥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금액을 보시게 되면 순차적으로 스타트업 분들이 앞에 있고요. 그 뒤에 초격차가 뒤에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가장 성장기가 올라가 있는 분들께 받을 수 있는 딥 테크 부분들이 뒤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회사가 10년 이내에 스타트업에 포함이 되어 있느냐, 아니면 초격차 아이템을 통해서 이걸 들어갈 것이냐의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금액을 보시면요, AI 쪽부터 여기까지가 한 1억에서 1억 5천 사이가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딥스 창업화 같은 경우는 보시면 기업당 최대 3억에서 6억. 진짜 크지 않습니까? 근데 중요한 건 별표가 되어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언제 나올지 모르겠다는 내용이에요. 그러면 저희는 초격차를 준비하신다면 사업 계획서를 못해도 앞으로 2월달 전에는 준비하셔야지만 이제 초안을 정리할 수가 있고, 그 안에 주제부터 해서 성과 지표를 잘 잡으신 다음에 사업 계획서가 조금 더 이쁘게 나오겠죠. 그 내용을 신청해야지만 저희가 명확한 주제 대비 지표들과 계획이 나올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지금 이러려면 저희가 이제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꼭 계획을 잘 세우셔서 이 세 가지 micro DIPS냐, DIPS냐, beyond DIPS냐에 따라서 신청 계획을 세우시기를 바라겠고요. 왜 그러냐 하면 상반기에 있는 지원 사업군 중에 창업 지원 사업 중에 가장 클 수 있는 지원 사업이에요. 그래서 혹여 내부적으로 진행이 진짜 쉽지가 않다면 빠른 시일 내에 협력사들을 빨리 찾으셔서 같이 업무를 진행하셔야 합니다. 이건 너무나 가치 있는 작업이기 때문에 사전에 준비하시는 것을 저는 꼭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업계획서 쓰실 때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주제 선정이에요. 어떠한 주제를 가지고 어떻게 넣을 것인지, 똑같은 아이템이라 하더라도 돋보이게 잘 써야 되기 때문에 그만큼 중요하고요. 또 심사위원이 봤을 때 우리 회사에 대한 기술 지표에 대해서 명확히 성과로 볼 수 있냐 없냐에 대한 데이터가 나와야 되니까 이 부분도 잘 보시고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가지 포인트입니다. 주제 선정과 성과 지표 설정이에요. 이 두 가지가 사업계획서의 가부를 결정짓는다. 자, 보시게 되면 그 밑에 독보적인 기술이 있죠. 독보적. 타 회사보다 우리 회사가 그만큼 기술적으로 문제가 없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글로벌 진출이 가능한, 파생이 가능한 그런 아이템일수록 좋다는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10년 미만 내 스타트업인 경우는 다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많은 지원사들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보시면 지원 내용은 1번, 2번, 3번이 포함이 되어 있으시죠? 이렇게 금액이 꽤 크다는 거. 그래서 또 더 중요한 건 선정 규모도요, 진짜 많습니다. 보시면 118개사고요. 그리고 잘 보시게 되면요, 여기서 빅데이터 AI 제일 많습니다. 요즘에 제가 이런 컨설팅 하다 보게 되면 가장 많은 기업군들이 컨텐츠 회사거든요. 이 회사들이 대부분 하고 있는 것이 AI예요. 그러면 그 AI 많은 회사들 중에서 우리 아이템이 정말 돋보여야 된다는 것이죠. 어중간한 그런 AI 기술로는 명함 내밀 수 없다는 거 기억하시고, 심도 있는 AI와 방향성을 가지고 시장성이 명확한 부분에 대해서 어필할 줄 아셔야 됩니다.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청창 드디어 나왔습니다. 오늘 나왔고요. 보시면 모집 개요가 우수한 창업 아이템을 기반으로 한 회사입니다. 앞서 이런 초격차를 넣을 수가 없는 회사다라고 한다면 순차적으로 여기 보시면 청창 사관학교를 신청하시는 것도 매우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단 금액이 앞서 있는 스타트업보다는 좀 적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점 모집 분야가 있습니다. 아무나 해주지 않아요. 청창 같은 경우에 대해서도 10대 중점 지원 분야에 대해서만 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도 문의를 많이 받았습니다. 예를 들어 세탁소인 분들도 있었었고요. 정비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께서는 여기 있는 중점 지원 분야에 들어가기 매우 쉽지가 않겠죠. 물론 아이디어가 매우 특이하거나 좀 좋은 아이디어가 있다면 가능성이 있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일반형이라고 한다면 신청하기 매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 있는 이런 여러 지원 사업들을 보시고 여러 모집 분야를 보시고 신청했으면 좋겠습니다. 총 850명을 뽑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얼마 남지 않았어요. 빨리 준비하셔서 진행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겠고, 신청 기간은 오늘부터 신청이 들어갑니다. 2월 12일까지고요. 그 다음에 서류 심사를 하고 나서 결과는 3월달 초에 나오게 되는 구조입니다. 청창을 진행하시게 되면 그 다음 다음 스텝들이 이제 원활하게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청창에서 나온 사업화 결과물이 좋을수록 그 다음 또 그 다음이 이어질 수 있으니까 이 부분도 기억하시고 사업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2월 3일부터 모든 지원 사업들이 시작이 됩니다. 사업주분들께서는 무상 지원금을 받으실 때에는 꼭 주제와 이런 기술 개발과 관련되어 있는 많은 부분들을 고민하셔서 자기 자본이 부족한 부분들을 이 무상 지원금으로 원활하게 유지하시면서 갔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가 설입니다. 많이 마음이 복잡할 수 있으세요. 이런 지원 사업이 나오시면서 또 시간적 여유도 많이 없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사업주로서 이 정해진 시간 내에 의사결정을 꼭 잘하셔야 합니다. 내부적으로 진행하시기 매우 어려우시다면 이렇게 저희와 같은 올바른 회사들과 협업을 통해서 같이 하시기를 권장드리겠고요. 도움이 필요하시면 이런 지원사업 신청이라고 저한테 문자를 주시면 저희가 순차적으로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 감사한 마음으로 구독자가 100명이 넘었습니다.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제가 제 마음을 담아서 도움되는 정보 핵심적으로 찝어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